안녕하세요, 비트입니다. 오늘은 국내에 상장된 차이나 항셍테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영상이 불편하신 분들은 해당 페이지 내용을 URL을 올려놨으니 그 URL을 참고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검토일 기준 국내에 상장된 항셍테크 지수 ETF는 KBSTAR, TIGER, KINDEX, KODEX 이렇게 4개의 상품이 있습니다. 홍콩 증시의 대표적 신경제 기업인 Alibaba, Tencent, Xiaomi 등으로 구성된 환노출형 ETF입니다. ETF 기본 정보입니다. KBSTAR 차이나 항셍테크는 KB자산운용, TIGER 차이나 항셍테크는 미래에셋 자산운용, KINDEX 차이나 항셍테크는 한국투자신탁운용, KODEX 차이나 항셍테크는 삼성자산운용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장일은 2020년 12월 16일입니다. 검토일은 2020년 12월 18일로 검토일 기준 시가총액은 KB스타는 약 100억 원, 타이거는 약 350억 원, 킨덱스는 약 100억 원, 코덱스는 약 500억 원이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KB스타는 약 57만 건, 타이거는 약 65만 건, 킨덱스는 약 4만 건, 코덱스는 약 90만 건이었습니다. 상장일에서 검토일까지의 기간으로 지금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평균 거래량은 이제 차후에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초지수는 항셍테크 인덱스입니다. 분배금 지급 기준일은 KB스타와 타이거는 1월, 4월, 7월, 10월의 마지막 영업일 및 회기 기간 종료일로 기입되어 있으며 킨덱스는 지급 관련해서는 미기입, 코덱스는 미지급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검토일 당시의 주가는 KB스타는 11,180원, 타이거는 10,210원, 킨덱스는 10,180원, 코덱스는 10,225원입니다. 보수 합계는 KB스타는 0.14, 타이거는 0.09, 킨덱스는 0.25, 코덱스는 0.18입니다. 기타 보수는 아직 상장되지 않았으며 유동성 공급자는 KB스타는 2개사, 타이거는 6개사, 킨덱스는 2개사, 코덱스는 7개사입니다. 차이나 항셍테크는 지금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평균 거래량을 참고하기에는 다소 부족한 것 같습니다. 다만 시가총액과 보수 합계를 봤을 때 TIGER 차이나 항셍테크가 이제 코덱스보다 시가총액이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보수 합계가 제일 낮고 유동성 공급자의 수도 어느 정도 좀 나와주기 때문에 장기간 투자 시에는 TIGER 차이나 항셍테크가 조금 유리한 것 같습니다. 기초지수입니다. 정기 변경은 연 4회, 3월, 6월, 9월, 12월 첫째 주 금요일 rebalancing을 합니다.
편입 대상 종목 선정 기준입니다. 시가총액 상위 30개 종목으로 항생산업 분류 체계 기준 산업재, 자유소비자, 헬스케어, 금융, IT에 포함된 종목으로 인터넷, 핀테크, 클라우드, 이커머스, 디지털 관련 사업을 하며 아래 세 가지 중 하나 이상 만족하는 혁신기업입니다. 인터넷, 모바일 플랫폼 등의 기술산업, 매출액 대비 R&D 투자 비율 5% 이상, 연간 매출액 증가율 10% 이상의 기업들을 선정합니다. ETF 보유 종목입니다. 이제 검토일 당시의 보유 종목으로 KB스타는 비중 9번째에 지금 선물이 포함되어 있으며 타이거는 선물 없이 지금 30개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코덱스와 킨덱스도 지금 비중 13번째와 지금 KINDEX 같은 경우에는 보유 비중이 아니라 이제 주식수로 지금 표기가 돼 있어서 이제 다소 부정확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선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선물은 이제 설정 환매 효율을 위해서 이제 편입할 수 있으며 이제 차후 운영사의 사정에 따라서 변경될 수 있습니다. 보유 종목 섹터 비중입니다. 지금 IT 비중이 약 68%로 가장 높으며 산업과 헬스케어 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차이나 항셍테크는 환노출형 상품으로 지수의 환율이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상품입니다. 항셍테크를 구성하는 종목들의 간단한 요약 소개입니다. 이제 별도로 읽지 않고 이렇게 조금씩 스크롤 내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IT 기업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ETF 수익률입니다. 지금 4개 상품의 주가 그래프를 봤을 때 거의 지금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항셍테크 인덱스 ETF 지금 주가 변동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월 단위 주가 그래프이고 월 단위 수익률을 보면 10월부터 12월까지 약 16% 상승했습니다. ETF 괴리율입니다. 지금 거의 비슷한 괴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ETF 분배금은 TIGER, KB스타만 지급 기준일이 명시되어 있으며 코덱스는 미지급이라고 표기, 킨덱스는 별다른 언급이 없습니다. 과거 미중무역 분쟁도 있고 루이싱 커피의 회계 조작, 중국 정부의 알리바바 제재, 이제 이런 이슈들이 있어서 조금 투자가 꺼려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IMF 보고서를 보면 중국의 경제성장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중국의 내수시장은 좀 강한 편이기 때문에 이제 뭐 Xiaomi, Alibaba, Tencent, 비야디 등 이제 개별주로 중국에 투자하기 어려운 이제 투자자분들이 이제 기술산업주로 투자를 하기에 적당한 ETF인 것 같습니다. KBSTAR, TIGER, KINDEX, KODEX 중 이제 시가총액이 높고 아무래도 장기 투자 시에 수수료가 낮은 게 유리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고민해 보셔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